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토트넘이 프랑크푸르트와 챔스 2차전 경기를 치르게 되는데요. 콘테 감독 인터뷰는 제가 방금 영상으로 만들어 두었으니 안 보신 분들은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콘테 감독과 함께 인터뷰 석상에 나온 케인은 어떤 인터뷰를 했을까요? 해리케인의 인터뷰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케인은 콘테 감독보다 먼저 인터뷰를 하였는데요. 내일은 정말 중요한 경기입니다. 개인적인 관점에서는 매 경기 득점하고 싶습니다. 저는 내일 밤 뒤집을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라며 골도 넣고 싶지만 승리가 우선이라고 밝힌 케인이었습니다. 콘테 감독 하에 변경된 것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케인은 많이 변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정말로 클럽의 사고방식을 바꾸려고 노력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모든 부서에서 개선할 여지가 있습니다. 콘테는 최고의 감독입니다. 라며 콘테 부임 이후 많이 바뀌었고 아직도 개선할 것이 많다고 밝힌 케인이었습니다. 또 뮌헨과 링크에 대한 질문에 케인은 저는 토트넘에만 집중하고 있고 우리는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바이에른은 탑 클럽이지만 저는 토트넘에 집중하고 있고 내일 밤 승리하기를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라며 우선 토트넘에 집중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홀란드에 대한 질문에는 저는 다른 선수에 대해 생각하거나 그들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아닌데요. 홀란드는 시즌을 훌륭하게 시작했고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팀에 기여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리그에서 잘 진행되고 있고 챔스에서도 몇 골을 더 넣고 싶습니다. 사람들은 홀란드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라며 홀란드의 괴물 같은 골 기록에 의식하기보다는 토트넘에 집중하고 있고 팀에 기여하고 싶다고 말하며 홀란드와 경쟁에 대해서는 대답을 회피한 케인이었습니다. 케인은 리그 9경기 8골을 넣으며 잘하고 있지만 홀란드가 9경기 15골을 넣으며 괴물 때문에 피해를 보고 있는데요. 의식하고 있지 않다고 말은 했지만 케인은 분명 홀란드보다 더 많은 골을 넣고 싶은 것은 분명할 텐데요. 홀란드, 케인의 이번 시즌 득점왕 레이스 기대해봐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